쌤, 아니 제 친구가 대출 받았는데 금리가 2.2%래요.
2.2%? 그거 혹시 일반 주택 산 거래 아니면 청약 당첨된 거래?
어, 청약 당첨됐어요.
그게 그렇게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게 하나 있는데, 너 혹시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이라고 알아?
그게 뭐예요?
이게
청년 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을 업그레이드한 청년 주택드림 청약통장이 작년에 신설됐는데요. 대폭 확대된 지원 내용에 전체 청약통장 가입자 수는 감소하는 추세임에도 불구하고 이 청년 청약통장 가입자는 늘고 있어요.
나이가 34세까지 청년으로 보는데, 이 청약통장에 가입을 해서 당첨이 되면 최저 2.2%로 고정금리로 40년까지 대출을 해주거든. 결혼하면 0.1%, 출산하면 0.5%, 다자녀 0.2% 등 시기별로 조건이 되면 또 인하를 해주거든. 그런데 이걸 잘 몰라, 사람들이 생각보다. 너 혹시 청약통장 지금 있니?
네.
있으면 이 청약통장으로 무조건 갈아타야 돼. 무조건. 묻고 따질 필요도 없이.